부자의 길로 인도하는 바른길 부동산입니다. 드디어 동탄 제일풍경채 퍼스티어 일반 공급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일반 공급 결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했는지, 경쟁률은 얼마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경쟁률 보는 법 많이 말씀드렸죠. 청약홈에 들어가셔서 청약 통계의 아파트, 자, 여기서 제일풍경채라고 치면 됩니다. 접수 당일날 8시 안팎으로 경쟁률이 나오고요. 자, 어저께는 특별공급, 오늘은 일반 공급 경쟁률이고요. 자, 요거를 모아서 자, 표로 만들었습니다. 요렇게요. 101A랑 101B로 나누죠. 자, 이 평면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자면, 자, 101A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고요. 맞통풍도 가능하다. 그리고 네모 반듯하다라는 게 이제 A 평면도. 자, 그 다음에 B 평면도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조긴 한데 드레스룸, 발코니, 욕실이 약간 삐딱하게 돼 있고요. 알파룸이 상대적으로 요만큼 더 튀어나왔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둘 다 포베이 구조 마찬가지긴 하지만 일단은 A 타입이 좀 더 선호도가 높았습니다. 평균 가격을 보더라도 250만원 정도 A가 높았고요. 선호도 조사에 있어서도 A가 68%, 32%로 높았다. 하지만 어저께 특별공급 결과에서 다자녀 특별공급에 있어서는 B가 경쟁률이 더 높았습니다. 자, A 타입은 4대1, B 타입은 7대1. 하지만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는 역시나 A 타입이 더 높았다. 19대 1, 9대 1. 자, 그렇다면 오늘 일반 공급에 있어서는 선호도가 높은 A가 경쟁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역으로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B가 더 경쟁률이 높았을까요? 결론은 A가 선호도도 높았고 경쟁률도 높았다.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2배 가까이 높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둘 다 일반 분양 물량에 있어서는 136세대, 134세대이지만 접수 인원을 보더라도 해당 지역에 5,609명, B타입은 2,953명 해서 경쟁률도 대략적으로 2배 가까이 높았다. 기타 경기도 마찬가지죠. 8,775명, B타입 같은 경우에는 4,751명 해서 531대 1, 284대 1, 기타 지역은 4,675명, B타입은 2,809명 해가지고 요거 2배까지는 안 되지만 대략적으로 279대 1, 156대 1 해서 A타입이 확연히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반 분양 물량은 270세대고요. 총 접수 인원은 29,572명, 평균 경쟁률은 110대 1의 경쟁률을 나타냈다. 대략적으로 3만 명이 일반 공급에 지원을 했고요. 이에 따른 경쟁률은 110대 1이었다. 자, 올해 5월에 분양했던 동탄역 초역세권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자, 그거랑 비교를 하자면 동탄 디에트르는 평균 경쟁률 809대 1이었고요. 청약 통장 24만 개가 접수가 됐다. 확연하게 동탄 디에트르가 높았다고 할 수 있고 이번에는 3만 개, 평균 경쟁률 110대 1의 경쟁률이었다. 같은 동탄이라도 역 근처에 있느냐 역이랑 좀 떨어져 있느냐 입지 차이 좀 호불호가 갈렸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데이터를 보더라도 해당 지역은 여전히 유리하다. 자, A타입에 있어서 해당 지역은 137대 1, 기타 경기 531대 1, 기타 지역은 279대 1 해서 역시나 해당 지역은 경쟁률도 낮고요. 기회도 한 번, 두 번, 세 번의 기회가 있더라. B타입도 마찬가지죠. 74대 1의 경쟁률이고 기타 경기는 284대 1, 기타 지역은 156대 1의 경쟁률이라 해당 지역은 한 번, 두 번, 세 번의 기회가 있더라. 자, 경쟁률에 있어서 최근에 분양을 했던 고덕강일 삼총사 그리고 세종 자이더시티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어반브릿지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13만 명이 지원을 했고요. 338대 1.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는 7만 3천 명 지원해서 150대 1. 자, 그리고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은 11만 명이 지원을 해가지고 256대 1. 자, 그리고 전국 청약이 가능했던 세종 자이더시티 22만 명이 지원을 해가지고 200대 1의 경쟁률. 자, 요런 300, 150, 256, 200대 1의 경쟁률보다는 이번에는 확연히 낮습니다. 그래서 좀 더 희망은 있다. 자, 지원하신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른길 부동산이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